기념 제1회 포천예술가곡제 가곡으로 수놓는 포천의 가을밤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이 아름다운 밤을 함께 나눌 90.7MHz 경인방송 소통 클래식을 진행하고 있는 성악가 오유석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가을밤을 첫 문을 열어주신 우리 모스틀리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그리고 마에스트로 서희태 지휘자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감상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 추억의 또 가곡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가곡을 만나보실 텐데요. 자, 가곡이라고 하면 아름다운 시에 아름다운 음악을 더해 그 서정성을 더한 음악을 말합니다. 예전에는 가곡이 항상 우리 곁에 있었던 것 같아요. 적어도 뉴스가 끝나고 나면 한 곡 정도의 가곡을 만날 수 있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에는 가곡이 우리와 너무 멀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제1회 포천예술가곡제를 통해서 가곡이 다시 중흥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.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 포천에서 이 가곡의 르네상스가 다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 정말 대단합니다. BTS, 블랙핑크뿐만 아니라 며칠 전 기적같이 전해진 소식이 있었잖아요. 우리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. 이렇게 우리 문화는 세계 곳곳에서 세계 중심에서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. 우리 가곡 역시 그러할 거라고 믿습니다. 그 중심에 아름다운 포천이 있고요. 이 시간이 그 시발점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곡 그리고 우리의 삶과 역사가 담겨있는 그런 음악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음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전혀 불편함 없이 추억에 잠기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눈물 흘리셔도 좋습니다. 흥겨운 곡에서는 박수 치셔도 좋고요. 자, 이제 여러분들 이 가을 정말 이 가곡의 향연을 통해서 아름다운 가곡, 풍성하고 행복한 가을밤으로 채워가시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제1회 포천예술가곡제 가곡으로 수놓는 포천의 가을밤 시작하겠습니다.